그 중에서 한 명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쉽게 얘기하면 창조적이라고 하지만은, 예?
맞아요. 어.
진짜 다 창조라고 볼 수 있지만 그래도 자기 사람들이 왔을 적에 마음에 닿는 사진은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
그러니까 사진이란 이 정적인 어떤 그 표현인데 이 정적인 작업 속에서 동감이 있게 표현하셨다는 게 요번 그 전시에 나와보니까 획 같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예, 봐봐요. 예, 물고기 이거 보세요.
물고기들이 예, 예.
지금 물고기가 지금 다 계속 위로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다른 것들은 다 보면 다, 예?
어.
예? 다 슬로우 시작하지만 여기 하나만큼은 물고기 눈이 딱 맞추고 이렇게 됐잖아요.
음. <laughs> 아, 아, 음, 음,
다 오늘 해가지고 여기 보면 다 붓터치로 다 해서 이렇게 됐잖아요. 응? 이런 것들이 이게 수족관에서 찍은 거라고요. 내가 그 뭐 바닷속에 들어간 게 아니라 수족관.
어, 어,
근데 여기 보면은 지금, 예? 어떤 그림의 유화의 그 터치 기법이 그대로 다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사람들이 이거 보고 아, 이게 사진이에요, 그림이에요 이렇게 물어본다고요.
<laughs> 아, 뭉그러짐 같은 게 이렇게 만들어져 있잖아. 미술 기법에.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이게 아마 그림 전시한테 그냥 갖다 놓으면은 사진이라고 생각 안 할 거예요, 사람들이 이런 사진 그냥 아, 그림 유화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어쨌든 요번 작업하시고 전시하시고 나서 또 벌써 이렇게 새로운 막 감동, 그렇게 다음 작업 이런 것들을 막 구상하고 계신데 그게 새로운 시도에서 출발하는 것 같아가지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자꾸 이제 하다 보면은 자기 나름대로 이제 자꾸 뭔가 이제 영감이 떠오르고
그러시죠.
예.
이렇게 되니까 이게 예.
이렇게 획기적으로 이렇게 자꾸 시도를 하시는 게 어떤 면으로 봐서는 후학들에게도 모험이 되죠.
그래서 그러니까 아까 이제 어떤 여기 이제 사람이 이제 왔는데 그 김대호 변호사라고 그 변호사신데 사진을 요새 그 중대 그 문화 그 뭐지 그 산업 저기 예, 거기서 사진을 배우고 있어.
평생교육원? 어.
네.
예, 근데 그분이 와서 저 보면서 이러는 거예요. 아니 다른 사람이 보면은 이런 사진 걸 보고 사진이라고 얘기하느냐 이렇게 얘기하네.
음.
근데 그 사람이 누구한테 사진을 옛날에 거기 가기 전에 배웠냐면 김남진 선생한테 사진을 배웠어요.
아,
그러니까 내 사진 이걸 보고 이건 사진도 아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거야. 이건 사진도 아니다 하면서, 예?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근데 사진의 방향은 이런 것도 있고 그런 것도 있는 거 여러 방향이 있는 거죠.
그럼 꼭 이거만이다라고 고집하는 거는 에고지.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스트레이트한 사진도 있지만은 이러한 종류의 사진도 있는 거예요.
그럼,
이미 이걸 통해 가지고 다음 세계를 또 그려나가겠다 이런 어떤 것들이 왔다는 거는 그렇게 진화하는 게 사실 끊임없이 변화하고 새롭게 진화하고 새로운 걸 창조하는 게 예술의 근본인데 그게 정체되어 있는 그것만 옳다고 자꾸 주장하면 안 되지.
그럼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 사진을 가지고 그 사진을 했기 때문에 이게 이렇게 되는 거죠. 그 사진을 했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면은 이 사진을 안 하면은 그 사진을 안 했으면 내 거예요.
그렇죠. 그럼
그거. 그 사진을 안 하면은 이렇게까지 못 가는 거예요.
이게 어디서 나와? 그럼요.
응? 그러니까 내가 이제 그분 그랬어. 당신도 이런 사진 하고 싶으면은 그 사진을 한 다음에 나중에 와라.
그럼 그게 그럼
예, 지금은 당신이 이거 하려고 못 한다. 응? 왜?
그렇지. 그걸 이미 넘어왔는데 뭐 <laughs> 지나왔 일인데.
할 수가 없는 거지. 예. 그 단계를 넘어가야지만 이걸 할 수 있는 거지. 그 단계에서는 이걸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맞아요.
이게. 응? 그러니까 이제 뭐 표현의 자유는 각자 자기 하는 거니까.
참 그럼
예, 예, 예? 여기도 지금 같은 거 보면은 내 아는 사람의 집이 정원이 정원 이게 예, 정원인데 예?
예.
이거 이렇게 다 유화로 불 붙이고 탁 하니까 이분도 이거 보고 놀라는 거야.
그렇지.
야, 자기 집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어.
응?
하여튼 조금씩 이렇게 움직임이 있고 동감을 주고 사진에서는 그야말로
예. 그래서 나왔어요.
시도하지 않았던 그런 장르거든 지금.
예. 그래서 이 장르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우리가 또 이거 좋아하는 사람끼리 모여가지고 또 이런 작업을 해가지고
이 작품도 되게 마음에 드네요. 굉장히 기하학적인 그런 큐비즘이라 그러나?
어. <laughs> 교수님 설명해.
이거는 3차원의 세계, 3차원, 3차원의 미래, 우리가 이제 앞으로 미래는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예.
3차원의 세계.
기하학적인 구성은 저거 뭐야? 원래 바위나 이런 거를 각을 놓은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앞으로 미래에 떠오르는 태양, 응?
칸딘스키가 저 죽어서도 눈을 못 감고 있겠는데 정 교수님 이렇게 계속 만들어내시네.
해가지고 태양이 올라오면서 딱 하면서 우리가 이 달나라를 향해서 딱 이제 미래 세계로 가는 3차원의
어? <laughs>
예.
세계. 응? 그러니까 우리가
또 실험하면 우리 가중 씨가 또 뒤로 빠질 수가 없잖아.
사람들이 이 사진을 우리가 추상적으로 할 것이냐 아니면 사실적으로 할 것이냐 이런 것이 문제예요.
예? <laughs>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다 처음에는 사실적인 출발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가면서 이미지화하면서 추상적으로 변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수십 년 동안 사진을 해왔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내가 사진을 얼마 안 했다면은 이러한 작품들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게 가능한 거지. 그럼.
또 이해도 못하고, 또 한 가지는 내가 그런 그 디자인적인 요소, 디자인적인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사진에 그런 것이 가미한 거지, 내가 그냥 사진 공부만, 나는 이 사진 잘 찍는 사람은 있잖아요.
그럼 그게 가능한 거지. 어.
사진과 나온 사람보다 있잖아요. 디자인이나 회화과 나와가지고 사진을 또 공부한 사람 있잖아요. 그래서 그 미국에 있는 시라큐스라는 대학이, 사진대학이 있는데 거기서는 그 대학원에서 있잖아요. 10명의 대학원생을 뽑는데 사진과 나온 사람 5명 뽑고 사진과 안 나온 사람 5명 뽑아요.
아, 시라큐스에서 그렇게 뽑아요?
거기서는. 예, 그래가지고 사진가, 그런데 거기서 두각을 나타내는 사람이 사진을 공부하지 않고 다시 건축이나 디자인 공부한 사람이 더 두각을 나타내. 그게. 예? 왜 사진하는 사람이 왜 그러냐? 너무 생각이 갇혀있다는 거야. 꽉 갇혀있어.
그렇지.
예.
요걸 벗어나지 못하는 거야.
좋은 작품 많이 건강하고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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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